네, 안녕하세요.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뭐 이제 4.15 총선도 끝났고 지난 토요일 날 선거대책위원회 해단식도 갖고 또 저희들이 최고위원회에서 공식 결정한 것처럼 6월 27일 이제 전당대회를 향해서 우리 당은 다가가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또 당의 사무총장직을 맡아서 이런 전당대회 일정을 차질 없이 준비하고 또 지금 총선을 지나서 우리가 당의 아픔이 조금 있는데 이걸 추스르는 작업을 제가 보이지 않게 좀 해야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아무튼 지금 여러 가지 뭐 당원분들의 말씀도 계시고 마음도 많이 아프고 그렇습니다만은 저희들은 앞으로 6월 27일 전당대회를 통해서 당의 아픔을 추스르고 미래의 꿈과 비전을 일구는 그런 일정을 새로운 당의 노선 정립도 포함해서 이렇게 만드는 2기 지도부 출범을 위해서 물밑 작업을 계속 해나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전당대회는 이제 기본적으로 당비를 지급하는 책임당원들은 다 와서 이렇게 투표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준비하는 틀을 세웠고, 6월 27일 오후 2시에 하려고 그러니까 아직 뭐 준비할 시간이 좀 있습니다만 또 시간이 금방 갑니다. 그래서 그날 이제 당 대표하고 신임 당 대표하고 최고위원 네 분까지 선출할 수 있죠. 이거를 이렇게 선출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전당대회는 당의 축제장인데 우리 당은 총선을 지나서 아픔을 추스르고 미래의 꿈을 담는 그런 전당대회가 될 수 있도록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우리가 이번 총선을 치르면서 뭐 펀드, 비펀드를 만들어서 당의 부족한 자금을 지금 이렇게 조달하다 보니까 당에서 공적으로 선관위에서 만에 하나 이제 우리 당의 3% 이상을 득표해서 의원이 한 석이라도 나와서 48억을 보조를 받았다면 아무런 문제가 안 됐었겠지만은 일부러 혹시나 해가지고 적게 쓰고 적게 모집해서 다행히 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만 아무튼 공적인 비용 이런저런 걸 쓴 걸 보니까 당의 부채가 조금 남게 됐어요. 지난번에 당에서 차입한 돈은 뭐 내년 6월까지인가 이렇게 돌려주면 되는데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이번에 또 비펀드를 통해서 저희들이 모집한 돈 중에서 이제 일부는 안 쓰고 이제 돌려주려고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만 하여튼 10억 원에 가까운 돈을 이렇게 지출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들이 이제 앞으로 좀 당을 긴축 운영하면서 조금씩 갚아나가는 그런 절차가 필요합니다. 대표께서도 말씀하셨듯이 뭐 전혀 지장이 없이 이렇게 갚아나가는 과정을 밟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뭐 여쭤도 봅니다.
대부분 이제 그 비펀드를 한 분들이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다 보니까 그거 뭐 당에 부담 안 주고 혹시나 그거를 좀 특별 장비로 전환할 수 있냐 이런 물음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 생각에는 일단 뭐 법적으로 좀 선관위에 문의를 하겠지만은 혹시 그런 당원 여러분들의 그 뜻이 있다면은 뭐 특별 당비를 내는 대신에 뭐 그거를 뭐 나중에 그 상환 받는 거를 포기하는 그런 문서로 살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만, 좀 더 문의를 해가지고 정확하게 법적인 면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런 것 저런 것 때문에 특별당비를 좀 많이 모집해서 조금씩 갚아나가는 이런 형태가 필요하다. 그래서 지난번 최고위원회에서도 그래서 긴축재정, 긴축운영을 좀 결의했고, 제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사도 그런 것들은 이제 궁금할 때 당사도 이곳 여의도 대산빌딩 5층 7층은 뭐 지금 해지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해지 한 푼이라도 아껴야 되기 때문에 해지를 하고, 저쪽 우리 연구원이 있는 쪽 그 영등포 쪽으로 가서 실평수가 한 80평 정도 되는 그곳하고 연구원을 이용해 가지고 하여간 뭐 할 수 없어요. 좀 비좁더라도 간소하게 가장 슬림화해 가지고 가서 그곳에서 당분간 당무를 보고 우리 당이 더 성장할 수 있게 내실 있게 당무를 보는 그런 시대를 열어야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이제 이사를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비용을 줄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뭐 이거저거 계산하다 보니까 거길 가서 하는 게 맞다, 좀 불편하더라도 이런 결론에 도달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 중앙당에서 뭐 일하시는 상근 당직자들도 이런저런 아픔이 있습니다만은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일을 많이 하고 그리고 뭐 근로기준법 이런 여러 가지 기준도 뭐 맞추기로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만 일단은 기존에 받는 그거에 한 30% 정도는 덜 받고 이렇게 좀 허리를 졸라매고 다 같이 긴축재정에 동참하는 걸로 이렇게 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뭐 하여튼 우리가 이게 한 푼이라도 아껴서 빨리 우리가 비펀드 부채를 갚아나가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다. 이것이 지금 저희 당의 기본 방침입니다. 그리고 이제 서명대 운영 관련해서는 이제 당분간 좀 서명대 운영은 조금 접으시고 조금 좀 건강 관리도 하시고 제2의 도약을 위한 건 준비 기간이 필요하다. 그래서 서명대는 저희가 별도의 공지가 있을 때까지는 좀 운영을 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뭐 집회 문제도 알다시피 지금 코로나 정국에서 뭐 집회를 불허하기 때문에 그것이 풀릴 때까지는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아마 앞으로 당의 굵직한 그런 현안들과 또 문재인 정권의 개헌 논의에 맞물린 여러 가지 뭐 이슈들이 있겠습니다만은 이거는 이제 코로나 정국과 맞물려서 집회가 허용되는 시점에 우리 당이 그때 지도부에서 판단해서 당원 동지 여러분들과 상의해서 해야 될 일이다. 그래서 한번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정말 저는 사실 며칠 좀 마음이 많이 아팠어요. 그동안 네 번의 겨울을 나면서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이 서울역에서 그리고 광화문에서 울린 함성과 노력이 정당하게 평가받지 표로서 평가받지 못한 것에 대해서 저도 많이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그 전국 집회, 전국 지방도시를 돌면서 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애를 쓰고 시도당 위원장님을 비롯한 서명대 단장님들, 각급 중앙당 당직자, 집회에 참여하는 인원들 얼마나 많은 애를 쓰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생각할 때 이번에 좀 표가 많이 나왔어야 된다 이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만 아직 좀 술이 숙성이 다 안 됐구나. 어? 술이 숙성이 아직 덜 돼서 우리가 외친 그런 애국의 함성과 메아리들이 아직은 하늘에서 아직 되돌아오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때까지 인내하고 참으면서 때를 기다리면서 더 열심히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민초들이 만든 우파 정당을 내실을 기하고 키워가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다. 이런 판단을 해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여러분들도 똑같은 이야기입니까? 어떻게 우리 문재인 씨가 베트남이 공산화되는 과정을 보고 희열을 느꼈다 그러고, 신영복 씨를 비롯한 김원봉의 기타 윤희상 기타 등등 그런 공산주의자들을 존경한다는 이야기를 하는 이런 상황에서 그런 정치 집단에게 200석 가까운 3분의 2에 가까운 의석을 몰아줬는지 저도 아직도 지금 어안이 벙벙하고 해석을 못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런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한테 표를 몰아주고 의석을 배분했으면 적화가 돼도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표를 줬기 때문에 어디 가서 아쉬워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역사는 그게 절대는 아니죠. 선거공학적으로 표 계산적으로 그런 결론은 나왔습니다만 아직도 대한민국의 건국정신과 정체성에 대해서 바른 정신을 가지고 이것을 이래서는 안 된다는 국민들이 저는 40%나 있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러한 분들의 정신과 뜻을 우리가 어떻게 모아서 어떤 전략으로 또 보수가 분열되지 말고 유기적으로 연계해가지고 이 나라를 구하는 일을 해야 되지 않느냐. 우리 당의 역할과 위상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심각하게 하면서 6월 27일 전당대회까지 우리가 다 함께 뜻도 모으고 아이디어를 좀 개발해서 차분하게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뭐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만은 저도 많이 외치고 뭐 안타깝고 마음도 아픕니다만은 일단은 저도 당의 살림을 다시 맡았기 때문에 이러한 취지를 십분 이해하고 당대표님께서 또 우리 당원동 여러분들의 그런 뜻과 아픔을 잘 알고 있어서 저도 그 뜻을 최대한 받들어서 이렇게 잘 추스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중요한 이슈가 있으면은 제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